장소가 조용한가요, 대표님? 네? 장소가 조용한가요? 아, 엄청 조용해드려요.
오. 표현을 해주시면.
저희 화장품은 우선 비건이고 클린 뷰티 화장품이에요.
네.
네. 근데 비거니즘이나 이런 게 요즘 하나의 트렌드기도 하고 성분 같은 게 동물 유래된 성분이 있잖아요.
오. 아, 오.
근데 그런 걸 모두 배제한 게 이제 비건 화장품이에요.
아.
클린 뷰티가 뭐냐면 이제 유해한 성분 같은 거를 모두 뺀 거예요.
음.
그래서 이제 피부 예민하신 분들한테 좋은 그런 제품.
아. 네.
천연 화장품의 일종이고, 근데 저희는 뭐 예를 들어서 향료를 넣어도 알러지 프리 향료를 넣는다던가 이런 식으로 늘 조금이라도 더 차별화를 주려고 하고 있어요.
네. 아.
근데 제품은 총 19개고 거의 다 수출로 되고 있어요.
네.
이거 제품 같은 경우는 이제 수분크림인데 모든 피부가 쓸 수 있고, 얘는 이제 지성 피부가 쓸 수 있고, 얘는 건성 피부가 쓸 수 있고, 이렇게 피부 타입에 맞게끔 쓸 수 있게 다 제작이 돼 있어요.
음.
피부 타입이 뭐냐에 따라서, 그리고 피부 고민이 뭐냐에 따라서 제품을 다 고를 수 있어요. 이거 앰플도 마찬가지고, 뭐 이건 진정, 얘는 수분에 좋은 거, 얘는 모공 케어, 그리고 얘는 뭐 미백이랑 탄력.
어, 네. 와. 어.
자기 피부 고민이 뭐냐에 따라서 이제 제품을 다 고를 수가 있어요.
네. 와우.
마스크도 마찬가지로 피부 타입에 맞게끔 다 제작이 됐고, 얘도 뭐 수분 진정, 얘 같은 경우는 이제 탄력이랑 미백.
네. 음. 음.
얘가 식물성 줄기세포가 들어갔거든요.
네.
그리고 저 포어는 티 트리라서 이제 모공이나 지성 피부용이고, 올인원은 이제 건성 피부나 모든 피부가 그냥 올인원 케어할 수 있는 거고, 그 옆에도 이제 건성이랑 올인원 케어 제품. 앰플도 그렇고 세럼도 그렇고 다 피부 타입에 맞게끔 제작이 돼 있어요.
음.
그 저희 홈페이지 가보시면은 피부 타입 설문조사하는 게 있거든요.
네.
자기 피부 타입 궁금하니까 그 설문조사를 해서 그 각 사람 피부 타입이 뭔지 알려주고, 그리고 그 피부 타입에 맞는 제품을 딱 저희가 선정 추천을 해줘요.
음. 음. 네.
저희 이거 히알루론 앰플이 진짜 제일 잘 나가요. 이건 지금 저희 이거 사실 출시한 지 별로 안 됐거든요. 근데 이거는 한 4, 5천 개는 팔렸어요. 우선 미국, 영국 이쪽으로 몇천 개씩 나갔고, 이게 우선은 진짜 보습에 엄청 효과적이다. 이건 이제 계속 제품 개발을 저희가 하거든요. 저희가 이거 제품을 만들고 나서 끝나는 게 아니고 계속 제품 개발을 해요. 소비자들 후기를 계속 받고 뭐가 좀 더 보완됐으면 좋겠냐 막 이런 거 계속 물어봐요. 그래서 계속 수정을 해요. 이것도 처음에 제작한 거에서 한 번 더 업그레이드 됐었어요. 사실 임상으로 제일 효과적이었던 건 이거긴 해요. 이게 아하파 앰플인데 이제 여드름은 원래 아하 같은 성분 들어가면 여드름에 진짜 좋거든요. 이게 원래 각질 제거해주는 성분인데 피지 조절도 좀 해주고 각질도 좀 제거를 해줘요.
음.
근데 여드름이 나는 이유가 각질이 많아서이기 때문에 각질 제거를 해줘야 돼요. 저는 이거 여드름이신 분들한테 추천드려요. 이게 어차피 피부 타입별로 저희가 제품을 만들었잖아요.
네.
근데 약간 유럽이신 분들이 아무래도 좀 건성이 많으시더라고요. 근데 웃긴 게 오더를 하실 때 보통 건성 라인으로 많이 사시고 아니면 히알루론 앰플은 그냥 모든 피부 타입한테 잘 맞으니까 약간 이런 라인으로 많이 가져가세요. 그리고 동남아이신 분들은 이제 피부 트러블이 많으니까 그리고 뭐 피지가 많이 도니까 그러면 약간 초록 색깔 계열 라인으로 가져가시고 저희가 피부 타입별로 제품 만들어가지고 각 나라별에 맞게 다 대응이 가능해요.
아, 음, 음.
성분은 순하게, 효과는 강하게. My Urban Life Dream, 물들임.